안녕하십니까, 신용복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가좌동 가좌마을 2단지 푸르지오 매립형 아파트에 삼성 무풍 스탠드 에어컨을 설치합니다. 아파트 내부에 들어가서 같은 구조의 에어컨 설치 시 참고 내용이 될 수 있도록 슬라이드 하이라이트 영상으로 편집을 해서 등록을 해 드리겠습니다. 거실 쪽에 매립이 되어 있고 거실에서 베란다 쪽으로 배관이 나갑니다. 전원선, 신호선 같이 해가지고 실외기 전용실에 나가는데요. 배관을 보게 되면 고압은 단열이 안 되어 있고 저압만 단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보온재는 다 떼내고 엠보 보온재를 이용해 가지고 고압, 저압에 보온재를 넣고 내부에서 결로 현상이 덜 되도록 배관 수정 작업을 하겠습니다. 전원선은 2.5스퀘어로 해서 외부로 나가 있는데 슬리브 작업을 해가지고 전기 부하가 걸리지 않게 작업을 해드리고요. 신호선은 거실에서 베란다로 나가지고 베란다에서 지금 선을 이어놨는데요. 거실에서 베란다로 나와가지고 베란다에서 외부로 나갈 수 있게 선을 중간에 연결하지 않고 기존 선을 빼내고 한 번에 외부까지 나갈 수 있도록 작업을 하겠습니다. 안쪽은 주름관을 이용해서 사용했는데요. 중간에 절단이 되어 있어 가지고 기존 주름관을 떼내고 잘라내고 1m 주름관을 다시 용접해 가지고 내부 쪽에 스탠드 에어컨을 설치하고요. 좌측은 매립배관 드레인, 그 다음에 새로 이제 집어넣는 신호선은 기존 걸 빼내고 오른쪽에 2P를 집어넣어 가지고 거실에서 외부 실외기까지 색으로 해서 들어갈 수 있도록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베란다 쪽 배관과 동일하게 거실 쪽의 배관도 고압저압 단열을 해서 결로 현상이 덜 될 수 있도록 꼼꼼하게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가좌마을 2단지 푸르지오 아파트는 외부에 실외기 전용 공간이 있습니다. 배관은 매립 배관이라서 청소를 해가지고 사용을 하고 고압과 저압 배관을 단열해서 작업을 하고 삼성 홈멀티 스탠드 스마트링크 체결부에 배관을 연결하도록 했습니다. 전원선은 2.5 스퀘어, 신호선은 075 2P가 되겠습니다. 거실에서 베란다, 베란다에서 외부 쪽으로 나와 있는 신호선은 다 빼내고 인버터 규정에 맞는 2P를 이용해서 외부까지 신호선 작업을 진행합니다.
드레인 고압저압 단열 작업을 끝마치고 내부에서 매립배관 청소 작업을 합니다. 매립배관 청소는 스펀지를 이용해서 고압저압 배관 내부에 수분 찌꺼기 제거를 합니다. 매립배관 청소 작업. 거실 스탠드 에어컨 내부 쪽 응축수 드레인 고압 저압 스마트링크 신호선 075 2P 연결 체결 작업을 마쳤습니다. 응축수 드레인은 내부에서 외부로 나갈 때는 안쪽은 높게 바깥쪽은 낮게 해서 물이 고이지 않고 잘 빠질 수 있도록 응축수 드레인을 마무리했습니다. 응축수 드레인을 마무리하면서 드레인 외부에 보온재를 입혀가지고 물이 흘러가면서 결로 현상이 덜 생길 수 있도록 드레인 마무리를 해드립니다. 베란다 매립박스 최종 마무리입니다. 배관이 나가는 쪽은 실리콘을 쏘아서 외부에서 안쪽으로 이물질 바람이 들어오지 않도록 정리 후에 전원선은 슬리브 작업을 했는데요. 슬리브 작업 한쪽을 위쪽으로 해서 수분이 안쪽으로 배이지 않도록 정리 후에 베란다 스탠드 매립배관 매립박스 작업을 마무리합니다. 거실 실내 쪽, 외부 실외기 쪽 스마트링크 체결 작업을 끝마치고 진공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진공 작업은 배관 내부에 공기와 수분을 제거하고 가스 누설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어컨 매립 배관 작업을 할 때는 반드시 메인 차단기를 내리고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작업이 끝난 다음 차단기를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스마트 인스톨 점검을 하고 있고요. 실외기 쪽도 배관이 들어가는 쪽은 실리콘을 쏘아서 외부에서 안쪽으로 바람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도록 마무리합니다. 설치를 끝마치고 삼성 무풍 스탠드 에어컨 스마트 인스톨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숫자가 1부터 99까지 올라가면서 제품의 이상 유무를 점검합니다.
스탠드 에어컨 뒤쪽에 매립 배관은 기존 배관은 다 빼내고 다시 응축 스트레인 배관 작업을 했습니다. 매립박스 함을 정리 후에 삼성 인버터 스탠드 에어컨 안쪽에 스마트링크 응축 스트레인 신호선 연결 작업을 끝마쳤습니다. 거실의 매립박스 함, 베란다 쪽 매립박스 함 정리를 하고 삼성 인버터 스탠드 에어컨 설치를 마무리합니다. 일산 서구 가좌동 가좌마을 2단지 대우 푸르지오 아파트 삼성 무풍 인버터 에어컨 설치 잘 마무리됐습니다. DLH 신용가전냉동 신용복 팀장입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